이제 알려주시면 네, 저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네, 맨 처음에 악착같이 살잖아 나오는데 악착같이 할 때 한번 주먹을 악착같이 한번 쳐주고요.
악착같이 살잖아, 네. 때리는 건가요?
네, 악착같이 살잖아 쳐주고 쿵 나는 건물 사이에
네. 쿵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나는 때 두 분이 모여주시고요.
아, 피어난.
네. 어이구 죄송해요.
아,
이렇게 쿵 나는 건물 사이 아닌데?
사이에.
쿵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피어난 장미.
장미.
바깥쪽을 보고.
네, 장미 둘, 셋, 넷 이렇게 세 번.
네 번.
네, 해주시면.
아, 장미 표정을 지어야 돼요?
얼굴이 장미가 장미다.
아, 제가 장미군요.
네.
이거 잎이군요.
이게 잎이에요.
아, 그런 디테일이 있군요.
네.
네, 네, 장미가 네.
네, 그런 치명적인 표정.
아, 알겠습니다. 장미, 네, 하고
그 다음에 삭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삭막한
아름답게
통토동통
도동통
토동통
뚜루룽.
또르릉.
뚜루룽.
네, 이렇게 해주시면 삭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아, 네. 아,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모여주시고 한 분이 이렇게 한 분의 얼굴을 받쳐주시고 한 분이 이렇게 얼굴을 대면 되는데 이렇게 부담스럽게는 안 될 수도 있고요.
아, 네. 네, 네. 아, 어우.
네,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고개 들고 버틸게.
아하, 고개 들고 버틸게. 정면.
네, 끝까지 하면서 살짝 웨이브를.
끝까지 웨이브.
나 보면서 웨이브 하지 마요.
안무가 이런데 어떡해요. 아, 네.
네. 여기 보셔도 되고
살짝 저희가 이쪽으로 이제 가운데 쪽으로 가야 되나 봐요.
예.
여기서 해주시면 되고. 네. 저희가 너무 <laughs> 계속 안무하면서 이쪽으로 저희가 가가지고 여기 이렇게 딱. 네, 다시.
그럼 쿵 고개 들고 버틸게 끝까지.
네. 끝까지. 아, 이게 웨이브는 앞에 보고 하네요.
네, 앞에
아, 앞에 보고.
끝까지.
네.
나나나.
아.
모두가 내 향길 맡고 취해 웃을 때까지.
맡고 취해 왼쪽부터인가요?
네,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 취하면서 모여지. 아니구나. 웃을 때까 모여서 이렇게.
아, 너 장미, 다시 장미.
다시 따다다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해주시면
처음부터 다시 한번 배워볼까요?
아유, 제가 너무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무 잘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원래 이 시간이 가장 저희가 시간을 많이 할애해서 배우는 시간이기 때문에 천천히
네.
네.
네, 알려주셔도 돼요.
한번 다시 짚어보겠습니다.
네.
네.
악착같이 살잖아. 헤이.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둘, 삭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모시고 꿈은 너의 버틸게 끝까지.
셋, 넷.
모두가 내 향기 맡고 취해
취해
웃을 때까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네, 자.
너무 어렵 많죠?
아니, 괜찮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딱 같이 붙는 것만 없으면 딱 좋았을 텐데. 아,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가장 포인트는 이거 할 때 치명적인 얼굴, 그리고 이거 할 때 두 분이서 딱 뭔가 호흡과 뭔가 악착같이 뭔가 아련한 그 느낌.
네. 호흡이. 아련하게.
네, 그거
악착같이가 아까 이거 아니었나요?
네, 악착같이.
이거 악착같이가 이거.
악착같이 서로 같이 이겨.
화목하게. 네, 화목하게. 자, 알겠습니다.
그것만 하면 이건 성공.
한번 악착같이 같이.
네.
그러니까 우리는 약간 장미보다는 넝쿨 느낌으로 가죠. 네, 우리는 가시 느낌으로 가죠. 네. 네. 가시도 악착같이 나오거든요, 가시가. 자, 가보죠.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악착같이 살잖아. 헤이, 쿵 나는 건물사이에피어난장미. 네. 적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나나나 쿵
아니, 앉아 내려놔야지. 아, 무서워, 얘.
모두가 내 향기를 맡고 취해 웃을 때까지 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아니, 윤호 씨, 이렇게 날 봤을 때 앉았다가 올라가는 거예요.
맞아요. 두 분이 앉으셔야 돼요.
네, 여기 앉아야 된대잖아요. 아니, 와가지고 계속 앉아있으니까 내가 무서워서 춤을 출 수가 없어. 와가지고.
내가 표현.
아, 표정이 지금 너무 악착 같아. 아, 표정이 너무 악착. 네. 한 번만 더 빠르게 해보고 저희가 노래 한번 해볼까요?
아, 네. 네.
좋습니다.
한 번 더, 조금 빠르게.
네.
아, 악착같이 살잖아. 헤이, 나는 건물사이에피어난장미. 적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고개 들고 버틸게 끝까지. 모두가 내 향기를 맡고 취해 웃을 때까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노래로 저희가 마킹 한번 하고 제대로 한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아, 좋습니다.
네, 선생님들이 너무 잘 가르쳐 주셨는데 우리 수강생 한 분께서
두 분이라고 해야죠. 나만 배운다고
이 너무 악착 같아가지고 지금
아니, 엄청난 에너지가 느껴져요.
아니, 윤호 씨 지금 할라지아가 아니고 우리 무대가 아니고 지금 우리 하이키 씨 커버. 우리 할라지아가 아니야. 눈이 막 흰자가 보여 지금.
아, 죄송합니다. 아, 네, 착각했네요.
오케이, 할게요. 자, 노래 주세요.
아, 이게 악착같이가 안 나왔어.
아, 다시 해볼까요? 네. 악착같이가 안 나오면 바로 여기부터 들어가면 돼요.
쿵난.
쿵난. 오케이. 자, 노래 주세요.
악착같이 세상.
나는 건물사이에피어난장미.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고개 들고
들게 끝까지
모두가
웃을 때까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노래로 바로 이제 제대로.
네.
제대로. 오케이. 이게 잡고 잡는 거예요, 이거를?
아니, 그냥 이렇게 얼굴 받치고.
나는 계속 얘 턱이 지금 나한테 있는데. <laughs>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나 내려가고 싶어요.
미안해. 아, 올려야 되는 줄 알고. 아, 이렇게 내려와서.
내려가고 싶거든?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하고서 이렇게 올라온 다음에 앞에 보고 웨이브가 들어가는 거죠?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제대로.
자, 제대로. 이렇게. 이게 표정은 약간 계속 장미 느낌.
네, 뭔가 장미.
아, 좀 치명적이고.
치명적이고. 그리고 희망을 좀 주고.
희망을, 오케이. 자, 해보겠습니다. 이게 우리 선생님들께서 노래 달라고 하면 저희가 딱 시작하겠습니다. Music.
Music cue?
네, 편하신 대로.
지금 괜찮으신가요?
네, 아, 저희
지금 몰입했습니다.
아, 너도 몰입했니?
네.
오케이. 그럼 music cue.